즐다생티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지금 제가 학교 개학을 한 이후에 너무 바빠가지고 아이들 지금 뚜껑을 일주일 내내 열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어떻게 돼 있는지 너무 궁금한데, 어, 비도 오고요. 그 다음에 또 햇볕도 너무 강렬해서 지금 오늘 또 최고 기온이 삼십육 도예요. 근데 그동안 잘 있었는지 제가 지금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너무 바쁜 일정들을 보내고 있고 해서 어쩔까 싶어가지고 지금 영상으로 찍으면서 한번 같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열어볼까 하는데 무사할까요? 이 더위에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아, 정말 어, 시간적으로 너무 일정들이 빠듯하고요. 그리고 계속되는 폭염이 있어서 이거를, 어, 걷었다 내렸다 하는 게 저로서는 그게 옳지 않더라고요. 어, 그리고 뭐, 어, 이제 출근을 한 이후에는 얘네들이 어떻게 돼 있을지 모르니까 거의 신경을 못 쓴 채로 지금 거의 제가 한 칠 일 정도, 예, 주말에 한번 열었다가 그리고 이제 덮어놓고, 어, 정말 다행인데, 아이고, 예, 아프네요. 어, 이쪽에서 아마 비를 맞았네. 이렇, 어머, 야, 어떡하냐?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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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해. <laughs> 아유, 아이고, 이런 아픈 아이들이 있었네요. 아, 어떡하지? 다른 아이들 좀 볼까요? 어머, 어떡해. 아, 어, 정말 그 아이들 관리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저는 이제, 어, 여기 걸이대에서 아이들을 키우면서 가능한 아이들을 빗물로 많이 키우고요. 그리고 가능한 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이 태양열을 견디면서 클 수 있게 하는 게 좋겠다 하고, 그래도 이제 최대한 이쪽 가쪽으로는 그늘이 지지 않게 하고 이제 비닐로 덮어서 이렇게 케어를 했는데, 아, 이쪽 요렇게 놔뒀거든요. 요렇게 놔뒀더니 이 안쪽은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쪽만 보고 어, 제가 괜찮구나 했는데, 이제 요렇게 마른 거는 또 해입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물렀다고 하기에는 요런 거는 또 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돌려보니까 아이고, 여기 밑에 이렇게 아, 이런. 그리고 얘는 한 얼굴만 살고 여기 다 이렇게 죽고 얘는 완전히 초토화가 됐습니다. 언제 타졌지? 이 차광막을 해도 이렇게 까맣게 타질 정도로 광주는 앞으로도 추석 전까지 지금 고온 날씨가 계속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어떤 분들 영상에 보면 찬바람이 불어요, 추워요 이러시는데 지금 저희는 저희 그 지역은 아직 그렇게까지는 온도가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다. 쪽에 있는 거, 여기는 아주 요양차, 요양차 있는 거거든요. 저기 쪽에 보이는 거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에 신입들이 있어요. 어, 얘도 이런 상황인데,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아, 이렇게 차광을 잘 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뭐 바람이 불고 그러면 이렇게 잘 넘어가니까 넘어가지 않게끔 제가 관리를 해 두었는데 어떡하냐 이거. 이거 어떡해요. 이거 다 물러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머, 어떡해. 아, 요쪽에 있는 아이들이 다 이렇게 물러있네요. 아, 어, 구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아이, 어떡하냐. 네. 아이, 어떡해. 얘 어떻게 이렇게 됐어. 이거 원종 잘하고사? 아, 어, 제가 할 말을 <laughs> 어, 이거는 구제가 안 될 것 같고요. 얘 한번 꺼내서, 아, 어떡해. 얘는, 어머, 어떡해. 푸에블라. 얘는, 음, 얘는 제가 그 이쪽, 이쪽 공-, 공간이 남으니까 요거 그 제가 다이를 지금 킵장에서 정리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 여기가 비어 있다 보니까 킵장에서 이리 가지고 와서 여기 적용시켜서 얘를, 어, 얘가 지금 몇 년 된 애예요. 근데 제가 여기 정리를 하고 여기다가 좀 정착시켜서 좀 더 예쁘게 굳혀가지고 얘를, 어, 키워보려고 가지고 왔는데 얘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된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쪽이 이렇게 무너진 거는 아마 비를 맞은 것 같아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이렇게, 이렇게 탈 수는 없거든요, 얘가. 근데 얼굴이 완전히 맛이 갔어요. 이거, 어, 잠깐만, 이거 조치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곧, 어, 처서가 지나고 추석이 가까우고 막 그러면 삼십 도 아래로 떨어지고 뭐 그래야 뭐 뚜껑도 열어놓고 한 번씩 보기도 하고 환기도 시키고 그럴 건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안 했던 것을 한 게 뚜껑을 열지 않은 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음, 많이 무너져 있을 줄 제가 미처 몰랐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그리고 이거 뚜껑 지금 닫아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너무 덥거든요. 그래서 지금 온도도 너무 안 좋고, 그래서 얘하고 이제 안 좋은 애들 정리하고 뚜껑 닫고 한번 자세히 봐봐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뭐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제가 킵장 가서 하나씩 보면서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다시 봐도 너무 험합니다. 아이고, 진짜. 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아이, 이 아이들은 구제가 어려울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보기만 그렇지 이렇게 다 뜯어보면 이미 다 물를 대로 물러 있고요. 그래서 얘도 구제가 안 될 것 같고, 쪽 얼굴을 살릴 수 있을까요? 예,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살려지면 제가 여기서 자구를 내는 쪽으로 해보겠지만 한번, 예, 어디까지 물러졌는지 봐볼게요. 이렇게. 음, 아, 엄청나네. 지금 뿌리 쪽은 크게 문제가 안 되고 있는데 요거는 여기 반틈 얼굴이 살려지는가 봐서 제가 요렇게, 네. 아, 일단은 괜찮습니다. 여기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러면 한번 기대해 볼까요? 지금 여기 생장점을 무너뜨렸기 때문에 자구가 나올 수 있어요. 아자 아자. <laughs> 어휴, 다행인데 요거는, 예, 요것도 지금 여기 반틈이 무너졌죠. 근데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분갈이, 사실 푸에블라를 분갈이 해본 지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얘가 약했을 거예요. 근데 이 약한 상태에서 이렇게 됐으니까, 야, 질다생 그냥 예쁜 거 키우고 굳이 그냥 그런 거 살리지 마 이러는데, 아이, 제가 아무리 속상해도 마음대로 버리기는 좀 그렇고 지금 뿌리가 다 안 내렸을 거예요. 이렇게 놔두고 여기 생장점 없애보겠습니다. 여기 생장점 없애고, 네, 요것도 하나 더 뜯어볼게요. 요것도 뜯어보고, 네, 이렇게 해서 이대로 한번 말려볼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살려진다 그러면 자구 하나가 나오니까 살 수 있는 희망이 있지 않을까요? 네, 요건 요렇게. 어? 다행이네. 그럼 얘는? 아이고, 참말로. 얘는 지금 여기 가운데 얼굴이 살아있거든요. 어? 어? 잠깐만. 음, 여기는 지금 많이 물렀는데 무름을 타고 올라갔는지. 예. 아, 저는 얘를 살리지 않겠습니다. 이거가 살아난다 해도 이거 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이거 너무 연한 잎들이 이렇게 다쳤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요거를 적심, 네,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제가 들인 공이 너무 아깝습니다. 네, 이렇게 적심 뜯어내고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얘네, 얘네들을 회생시킬 수 있는 방법들은 이런 방법뿐이죠. 그래서 어, 좀 아랫 입장 상한 것들은 좀 정리하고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이, 이, 이렇게 적심을 했는데 분갈이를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를 어떻게든 자구를 하나 내서 이 예쁜 아이의 손, 아이들을 보는 거죠. 이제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만 지금 너무 더워서 제가 이제 킵장에 가지고 온 이유가 여기서 요양을 하면서 얘네들이 살렸으면 해서 이제 가지고 왔는데, 아, 네. 요렇게 그 댁에 계시면서 혹시 이런 거 있으면 버리지 마시고 이제 최대한 살릴 수 있으면 이렇게 잘라서 이따가 다 같이 마데카솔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얘는 이제 못 살리죠. 여기 줄기가 이미 이렇게, 예, 이거 나오죠. 얘는 어떻게 됐을까요? 요거를 잘라보는 겁니다. 자를 수밖에 없어요. 안 좋죠? 네, 안 좋네요. 네. 아이고, 얘가 과연 살까요? 나는 유튜버니까 요건 살려보겠습니다. 근데 죽을 각오로. 네. 어, 얘도 아까 그 아이랑 마찬가지거든요. 얘가 사실 저는 이제 얘를 알아요. 그, 어, 얘가 요쪽이 처음에 제가 이제 그 온도 조절을, 그 하우스 조절을 못 해가지고 얘가 화상이 입었었어요. 화상을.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도 거기서 요양을 잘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뚜껑을 닫아놓고 거기서 이제 얘를 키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요것만 지금 그 화상 입은 아이들, 지금 여기는 얼굴 좀 깨끗하죠. 그래서 제가 지금 아, 이거 살릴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약간 희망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요거 하엽을 좀 떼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 좀 상한 거 입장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요거 지금 요렇게 물러 있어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먹고 물러버린 거는 제가 여기서 하엽 정리를 하고, 네, 조금 떼버리고요. 그리고 이대로 지금 많이 물거품이 있어서 건들건들 하거든요. 근데 줄기가 물렀는지 한 번만 더 확인해 보고 괜찮으면 이대로 아이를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줄기는 나쁘지 않아요. 지금 무름도 더 이상 안 타고 올라갔거든요. 이제, 이제 결정을 하셔야 돼요. 이때는 얘를 목을 따서 다시 뿌리를 내리느냐, 아니면 이 상태로 좀 지켜보다가 애들을 더 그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은지. 근데 지금은요, 얘를 제 생각에 얘를 커팅한다고 해도 뿌리 내리기가 너무 힘들고요. 그 제가 요거 건강한 상태, 지금 물 빵빵이 먹었잖아요. 이 건강한 상태를 알기 때문에 일단은 화분에 둬 보고 무름이 더 올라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만약에 무너지면 저는 여기를 적심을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이 타진 거 있잖아요. 저는 이거 타진 거 안 살릴 거예요. 타진 거 그냥 적심해 가지고 이렇게 적심해 가지고 입장 다 떼고 어, 이렇게 해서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쪽이 문제였죠. 근데 요거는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요거는 안 좋고 여기 타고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이건 타고 들어간 거예요. 이거는 깨끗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아무래도 이 자구는 살리지 못할 것 같아요. 여기도 계속 타고 들어갔어요. 예, 타고 들어간 거. 안 깨끗해요. 예, 요 정도 해야. 근데 너무 작아요. 예, 너무 작고 이거 뜯어내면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얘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얘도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지금 아래쪽 뿌리가 네, 다 안 좋으니까 얘도 커팅을 해서 네, 깨끗한 데까지 나올 때까지 다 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네, 네, 좀 괜찮네요. 네, 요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좀 적심을 해볼게요. 이렇게 떼고 좀 깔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네, 네, 정리해가지고 제가 마데카솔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해주면 그래도 균이 타고 들어간 거를 좀 방지할 수 있으니까요. 아, 너무 아깝다. 다 여름 끝자락까지 잘 버틴 아이들인데 조금 많이 아쉽게 됐습니다. 네. 아, 요렇게 해서 저는 질다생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자구 나오면 제가 영상에 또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라도 살린 게 다행일까요? 아니면 헛수고일까요? 아, 그건 나도 모르겠어요. 에이, 몰라 몰라 몰라. <laughs> 어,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예, 질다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재미있어도 눌러주시고, 목소리 튀어도 눌러주시고, <laughs> 어, 즐거운 다육생활 질다생과 같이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더운 여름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